그렇지! 싫어요! 싫어요 눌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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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는 점점 못해지는 걸 보여드렸지만 이제부터는 각성 해밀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세이브 포인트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게 그래야 세이브 되는 거구나. 약간 맞추면 되는 건 줄 알지. 아! 쭉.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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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 사료 빠지면 쪽팔린 거야. 아, 쪽팔린 새끼야! 좋아, 아이고. 아! 뿜. 밀려나네, 이거. 맞추고. 아! 낙법, 낙법, 수영해, 수영 헤엄쳐. 제발 헤엄쳐줘. 아, 말도 안 돼, 이거는. 이게. 아, 뛰어. 맞을 것 같은데, 저거? 오! 오! 잠깐만, 뭐야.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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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아! 기다려, 기다려. 올라올 때 맞춰가지고 다시 점프 뛰어야 되는 거야, 이거. 지금이야! 짜! <gasps> 무친! 말도 안 돼. 와. 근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절로 가라고? 아니, 안 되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일로 어떻게 가? 헐. 야. 아니, 뭔데? 아씨. 야, 일로 어떻게 가? 되는구나. 미안. 그냥 못 넘어가, 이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왔다, 통곡의 벽. 뛰고. 뛰고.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기다려, 여기 기다려, 여기 기다려. 열린다. 어? 점프, 점프, 바로 여기. 그리고 점프해! 그렇지!
들어가자. 자, 점프, 점프, 가운데. 그렇지. 대기. 같이 뛰고. 여기야, 이쪽이야. 그렇지. 싫어요, 싫어요 눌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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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가자. 좋아요로 가, 좋아요. 낮점, 낮점. 가운데. 대기. 점프해. 오른쪽. 좋아요. 오케이. 잠깐. 아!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분명 문 닫힌다. 그냥 보내줘? 코아픈 개뿔 이거 안 보여요, 이거? 잠깐, 무너진다, 무너진다, 무너진다. 어메, 어메. 제발, 제발 세이브하게 해줘. 아! 점프, 점프, 점프. 아, 이거 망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오! 뭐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뛰어. 아, 이것도 뭐야. 아, 좋아. 위에 뭐가 있었는데 방금? 아! 살아야 돼?